지금부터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운세는 철저하게 재물운과 금전운에 초점을 맞춰서 풀어드리는 영상입니다. 여타 일반적인 운세에서 나오는 건강운이나 인간관계운 및 연애운 등은 모두 생략하고 오로지 여러분에게 돈복이 터질 수 있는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만을 풀어서 설명드립니다. 연애운이나 인간관계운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의 다른 영상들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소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풀어서 얘기하는 영상 내용을 최소한 두 번 정도 돌려보시고 중요한 내용들은 메모장을 옆에 두시고 꼼꼼하게 메모해 두셨다가 이번 한 달 동안 생활하시면서 일상생활에 모두 적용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현재 보시고 있는 영상의 배경음으로 소띠 여러분의 십일월 달 재물운과 금전운을 극대화시켜드릴 수 있는 칠백칠십칠 헤르츠 주파수가 재생이 되고 있으니 혹시나 영상 내용 전체를 시청하고 싶지 않더라도 그냥 영상을 틀어만 두고 다른 일을 하셔도 여러분의 이번 달 재물운과 금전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 시청 중 댓글창에 이번 십일월 한 달 가장 소망하는 한 가지를 간단하게 적어주시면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구독 시 매월 새롭게 올라오는 이달의 재물운 운세를 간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전달 재물운과 금전운 운세 복기. 지난달 소띠분들은 재물과 금전운에서 큰 기복은 없었지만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사십구 년생 분들은 지난달 가족이나 지인들과 관련된 지출이 꽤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지출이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졌더라도 그 안에는 인연을 돈독히 하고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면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회가 결국 장기적으로 큰 재물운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한편 칠십삼 년생 분들께는 작은 행운이 찾아온 한 달이었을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한 수입이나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지난달에 긍정적인 기운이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조금씩 결실을 맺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달에는 이러한 행운이 더 강하게 다가올 가능성이 있으니 기대를 갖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한 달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작은 행운이 더 큰 기회로 이어질지 이번 달의 흐름을 함께 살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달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달 부동산 운세는? 소띠분들께서는 부동산 매매나 계약을 진행하신다면 신중함이 요구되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큰 변동을 피하고 안정적인 자산 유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부동산의 가치는 꾸준히 유지될 가능성이 높지만 무리한 확장을 시도하기보다는 현재의 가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십일 년생 분들께는 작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는데 이 기회를 잘 살리기 위해서는 주변 전문가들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음양의 균형을 유지하며 부동산 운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땅과 관련된 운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주변 자연환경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근처에 물의 기운이 강한 장소가 있다면 그 기운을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토의 기운을 보완해주며 재물운을 흐르게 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정기적으로 공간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치우는 것이 부동산의 기운을 좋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부동산을 매매하거나 계약할 때는 주변 환경의 기운과 상생하는 방향을 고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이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리는 방향에 위치한 부동산은 이번 달 재물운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니 이 방향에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십일월 주식투자 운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달 주식투자 운세는? 이번 달 주식투자 운세는 다소 조심스럽습니다. 특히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급하게 매도하거나 새로운 종목을 대거 매입하는 것보다는 관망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십오 년생 분들께는 이번 달에 한 종목이 상승할 가능성이 엿보이지만 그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신중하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성장과 확장의 가능성이 있지만 불안정한 기운도 함께 따르고 있습니다. 다른 소띠분들께는 이번 달이 기회라기보다는 기존의 흐름을 유지하며 지켜보는 달이 될 것입니다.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휘둘리지 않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의 기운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영상 후반에 알려드리는 십일월 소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색깔과 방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번 달 사업 운세는 어떨까요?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달 사업 운세는? 이번 달 소띠분들의 사업 운세는 새로운 시도보다는 기존의 사업을 더욱 탄탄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특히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이번 달에는 고객의 신뢰를 얻기 위한 작은 이벤트나 특별 서비스가 큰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고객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여주는 작은 선물이나 정성 어린 메시지가 큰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사십구 년생 분들께는 소규모의 변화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게의 레이아웃을 조금 바꾼다거나 새로운 메뉴를 소량 도입하는 등의 작은 변화가 고객들에게 신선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화의 기운이 강해져 사업의 에너지가 상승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불의 기운을 적절히 활용하면 사업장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불의 기운은 열정과 활력을 상징하므로 가게나 사무실의 조명이나 인테리어에 밝고 따뜻한 색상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에너지를 활발하게 순환시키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직원들의 사기와 고객의 만족도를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새로운 동업관계나 협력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이러한 기회를 적극적으로 탐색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십일월 소띠 여러분의 재물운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돈복이 터지는 숫자와 피해야 할 숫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 돈복 터지는 숫자와 피해야 할 숫자는 이번 달 돈복이 터지는 숫자는 삼입니다. 숫자 삼은 이번 달 소띠분들에게 활력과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과 팔십오 년생 분들께는 재정적으로 중요한 순간에 강력한 긍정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숫자입니다. 숫자 삼은 창의성과 성장의 상징이며 중요한 결정에서 이 숫자를 참고하면 새로운 기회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강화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이 숫자를 일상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로또 복권을 구매하실 때 삼이 들어간 번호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거나 중대한 결정을 할 때 세 시나 삼 일 같은 시점을 활용하면 더 큰 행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숫자 삼을 활용한 결정은 예상치 못한 성과를 가져다 줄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반면 피해야 할 숫자는 육입니다. 숫자 육은 이번 달에 소띠분들에게 부담과 혼란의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삼십칠 년생과 사십구 년생 분들께는 예상치 못한 문제나 지출을 유발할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숫자와 관련된 요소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숫자 육은 불필요한 갈등과 지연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숫자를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육 일이나 여섯 시와 같은 시간대에는 중요한 일정을 잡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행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숫자를 잘 활용해 재물의 기운을 더욱 끌어당겨 보셔야 합니다. 숫자 이야기를 했으니 이번에는 돈복이 터지는 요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달 돈복 터지는 요일과 피해야 할 요일은? 이번 달 돈복이 터지는 요일은 수요일과 토요일입니다. 특히 육십일 년생과 팔십오 년생 분들께는 수요일이 매우 중요한 날이 될 것입니다. 수요일에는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요일에는 금전적인 흐름이 비교적 좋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많은 기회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요일은 수의 기운이 왕성한 날로 재물의 흐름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십구 년생과 칠십삼 년생 분들께는 토요일이 금전운이 상승하는 요일로 소소한 행운이 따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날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며 금전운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요일은 월요일입니다. 특히 삼십칠 년생과 사십구 년생 분들께는 월요일에 계획한 일이 틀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요일에는 중요한 결정을 미루는 것이 좋겠습니다. 월요일은 이번 십일월 달 소띠 여러분에게는 고정적이고 무거운 에너지가 재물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투자와 같은 결정은 월요일을 피하고 좀 더 금전적인 흐름이 좋은 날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떤 색깔이 우리에게 돈복을 가져다 줄까요? 이달 돈복 터지는 색깔과 피해야 할 색깔은?
이번 달 소띠분들에게 돈복을 가져다줄 색깔은 보라색과 금색입니다. 이 두 가지 색깔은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기운을 상승시켜줄 것입니다. 보라색은 신비로운 기운과 지혜를 상징하며 특히 삼십칠 년생과 팔십오 년생 분들께 좋은 기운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계약이 있을 때 보라색 의상을 입거나 보라색 소품을 사용하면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색은 풍요와 번영의 상징으로 사십구 년생과 칠십삼 년생 분들께 금전적인 기회를 불러올 것입니다. 금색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금전운이 상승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에 금색을 활용하면 더욱 큰 재물의 흐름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색깔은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은 이번 달에 재물의 흐름을 막는 무거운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니 특히 육십일 년생과 칠십삼 년생 분들께서는 가능한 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검정색은 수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 재물의 흐름을 억누르고 정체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자리에서는 검정색을 피하고 좀 더 밝고 활기찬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는 보라색과 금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재물의 기운을 끌어들이고 검정색은 멀리하여 좋은 기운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돈복이 터지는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달 돈복 터지는 방향과 피해야 할 방향은? 이번 달 돈복이 터지는 방향은 남쪽입니다. 남쪽 방향으로 향하는 활동이나 남쪽에 위치한 장소에서의 약속이 금전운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남쪽은 불의 기운이 강한 방향으로 활력을 불어넣고 금전적인 기회를 크게 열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사십구 년생과 팔십오 년생 분들께는 남쪽으로의 이동이나 활동이 큰 재물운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 이 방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남쪽 방향에서의 활동은 재물뿐만 아니라 좋은 인연을 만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면 피해야 할 방향은 북동쪽입니다. 북동쪽은 이번 달에 재물의 흐름을 막고 예상치 못한 지출을 유발할 수 있는 에너지가 흐르고 있으니 가능하면 이 방향으로의 이동이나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삼십칠 년생과 칠십삼 년생 분들께는 북동쪽 방향이 불안정한 기운을 주며 재물 손실을 초래할 가능성이 큽니다. 북동쪽은 토화수의 기운이 충돌하는 곳으로 금전적인 정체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활동은 다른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의 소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십일월 달 꼭 이루어지길 기원하는 내용을 아직 댓글에 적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모두 하시면 추후 새롭게 영상이 올라왔을 때 가장 먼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 소띠 여러분이 댓글로 적어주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